안 누우면 안 되나? 아스팔트 온도가 40도라 너무 뜨거워.
돈 벌기 쉬운 줄 알아. 사람 오니까 얼른 누워.
이 여자들 무슨 꿍꿍이인지.
일어나 보세요.
넘어져서 너무 힘들어요.
전동차에서 떨어지셨네요. 괜찮으세요?
아이고 다리야. 감사해요.
제가 일으켜 드릴게요.
이때 돌변하는 여자.
잠깐만요. 당신이 나를 쳤잖아. 어떻게 그냥 가려고 해요?
이봐요. 웬 헛소리야? 내가 도와왔잖아.
헛소리. 치료비 300만 원 안 주면 당신 못 가.
순식간에 가해자로 바뀐 행인. 하지만 이때 목격자가 나타나고
저 여자를 치는 걸 내가 봤어요.
당신들 한 패거리들이구만. 맞잖아.
내가 똑똑히 봤어요. 나는 여기서 장사하는 사람이야. 내 가게가 바로 저기 있다고요.
내 다리 놓으라고요. 이 사기꾼들아, 난 가야 해.
치료비를 주고 가셔야죠.
저기 가게에 CCTV 있을 거예요. 가서 확인해 봅시다.
어차피 소용없어요. 목격자가 있잖아요.
사람 다치게 해놓고 병원도 안 보내고 뭐 하는 거예요?
또 다른 행인이 나타나고
저는 그냥 지나가다가 전동차에 다리를 깔린 채로 누워 있어서 선의로 도와드렸는데 저를 가해자로 몰고 있어요. 미치겠어요.
아니에요. 분명 치는 걸 내가 봤어요.
다들 싸우지 마세요. 저기 CCTV 고장 났다고 하는데 괜찮아요. 제가 다 녹화했거든요.
어디 봐요? 허!
거기 서라고. 어딜 도망가.
자, 싸우지 말고 이거 한번 보세요.
사기단의 치밀한 계획이 한순간에 무너져 내리고
여기 봐요. 다 찍혔죠?
잠깐만요. 이게 왜 찍혔냐고요?
이건 운동용 바디캠인데 난 운동할 때 항상 찍어요.
저기 봐요. 경찰이다.
줄행랑 치는 여자.
두세요. 경찰서로 가시죠.
경찰에 제출하죠.
다행히 바디캠이 선량한 시민을 구했네요. 어떻게 대처하셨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. 좋아요, 구독도 부탁드립니다.